안녕하세요 여러분, 남상스입니다. 이곳은 저번 영상에도 소개했던 파울리스타 거리입니다. 쇼핑 시설과 문화시설이 가득한 이곳에 상파울루 미술관이 있습니다. 입장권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오늘 또 마침 무료 입장하는 날인데 저분이 열심히 설명을 해주셔서 쉽게 입장을 했습니다. 원래 만 육천 원 정도 하는데 무료 입장, 개이득이죠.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이곳은 공중에 떠있는 미술관입니다. 아, 정말 건축을 모르는 제가 봐도 정말 대단해 보입니다. 옥상 광장 위로 칠십사 미터 길이의 거대한 공중보 한 쌍을 세우고 건물 두 개 층을 매단 그런 미술관입니다. 건축가 리나 보 바르디는 공동 설립자 피에트로 바르디의 부인인데 이십 세기 중반을 대표하는 여성 건축가로 이탈리아에서 태어났지만 브라질로 귀화해서 문화활동과 교육에 헌신했다고 합니다. 상파울루 미술관은 그림의 디피 방식이 상당히 독특한데 이렇게 유리면 위에 그림을 전시합니다. 앞에는 그림이 보이고 뒤에는 작가의 사인과 작품 연도 등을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죠. 브라질 작가뿐만 아니라 남미 전역의 작가들의 작품을 볼 수 있기도 하고 현대미술과 고대미술을 다양하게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미술관 입구에는 브라질의 젊은 작가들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데 이 작품도 상당히 생각할 거리를 많이 느끼게 해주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상파울루 미술관을 건축한 리나 보 바르디는 가난한 건축의 주창자로도 유명하다고 하는데 장식적 유럽풍의 대세를 이룬 당시 남미 건축계를 향해 문화적 속물주의를 배격하고 재료와 구조 그 자체의 건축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그의 주장은 브라질 현대 건축의 정신적 전통이 되었으며 아름다움이 아니라 자유를 추구했다는 그의 회상대로 상파울루 미술관은 도시의 혁명적인 공공공간을 또 예술계의 자유로운 전시 공간을 선물했죠. 평소 브라질 작가의 작품을 많이 접할 기회가 없었는데 이곳에 와서 보니까 브라질 작가들의 작품이 상당히 자유롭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색감도 그렇거니와 추구하는 메시지도 상당히 강렬하고 자유로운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보는 이 그림도 상당히 강렬하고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뚜렷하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브라질도 다양한 민족이 어우러 사는 곳인데 아, 그림에도 다양한 민족이 같이 소통하는 그런 음, 장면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미술관의 앞부분에서는 현대 미술을 관람할 수 있는데, 에, 이제 중간 정도에 들어가면 이런 고전적인 미술 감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그림이죠. 너무나도 유명한 고흐의 작품들도 몇 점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 남상스의 이유 있는 그림에서 어, 소개했던 세잔의 작품도 있고 로트렉의 작품도 어, 강렬한 어, 그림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그림은 지금 봐도 정말 핫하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그림인데 깜짝 놀란 예수님의 그런 표정, 정말로 힙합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옛날 외국 화가들이 브라질에 처음에 왔을 때 그런 풍경을 그린 그림입니다. 요즘에도 많이 유행하고 있는 그림이죠. 기괴한 그림을 그린 중세화가 히에로니무스 보스의 그림도 보입니다. 자, 천국과 지옥의 그런 느낌을 잘 표현했던 그런 화가인데 지금 봐도 정말 섬찟하고 무섭습니다. 중세와 고대 서양의 미술은 종교를 빼고는 또 이야기할 수가 없죠. 그림에서 성모 마리아와 예수의 그림이 많이 보입니다. 다른 층에는 고갱의 특별전이 이어지는데 아, 그건 다음 영상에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